안녕하세요. 여기는 수원광교박물관 자연과 놀아요입니다. 가을이 깊어지더니 이제 겨울이 다가오고 있어요. 광교박물관 뒷산 숲에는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을까요? 선생님과 함께 숲으로 한번 출발해 볼까요? 준비되셨나요? 자, 모두 함께 출발! 와! 여기 한번 볼까요? 겨울이 깊어지는 지금 빨갛게 물든 나뭇잎들이 떨어지고 나뭇가지가 이렇게 보이네요. 그런데 이 나뭇가지를 자세히 봤더니 와, 여기에 화살 모양의 깃이 보이고 있어요. 이 나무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그런데 깃을 자세히 보다 보면 여기에 뾰족뾰족한 게 이렇게 달려 있어요. 이게 무엇인지 한번 관찰해 볼까요? 자, 여기 화살나무 깃을 손바닥에 살짝 올려놓고 룻배를 여기에 갖다 댑니다. 그리고 자세히 한번 살펴볼까요? 오, 한 겹이 아니라 여러 겹으로 둘러싸여 있어요. 추운 겨울 동안 이렇게 겨울을 지나다가 내년 겨울에는 새싹으로 나온답니다. 이걸 겨울눈이라고 해요. 그런데 나무들마다 겨울눈이 있는데요. 그 생김새는 다 다르게 생겼어요. 그럼 지금부터 다른 겨울눈은 어떤 게 있는지 한번 찾으러 가볼까요? 와, 여기 나뭇잎이 떨어져서 숲이 훤하게 잘 보이는 겨울이 왔습니다. 작년 겨울에 설치했던 새 둥지 상자가 하나 둘씩 보이기 시작했어요. 그런데 지난번 여름편 영상에 보면 새가 들어왔던 흔적이 딱 보였을 거예요. 그런데 새들은 이런 새 둥지 상자를 깨끗하게 청소해야지만 새롭게 둥지를 만든답니다. 그래서 선생님이 수원광교박물관 뒷산에 있는 인공 새둥지 상자를 모두 청소를 했어요. 그러면 과연 선생님이 청소한 인공 새둥지 상자는 몇 개나 달려 있을까요? 자, 지금부터 숲으로 가면서 몇 개나 찾았는지 확인해 보는 거예요. 만약에 새둥지 상자를 찾았다! 그러면 와! 제가 찾았어요 하고 여기에다가 선생님은 별 이렇게 표시를 해주는 거예요. 그러면 선생님이 오, 친구들이 왔다 갔구나 라고 알 수 있겠죠? 선생님 몸에 가시가 돋았어요. 이 가시가 뭔지 룻배로 한번 보겠습니다. 오, 가시에 두 개의 갈고리가 있어요. 이게 선생님 몸에 막 붙어 다니네요. 자, 이 친구 이름은 무엇일까요?
이 식물은 도깨비 바늘인가 봐요. 그런데 도깨비 바늘 중에서도 여기 꽃을 보면 이 노란색에 혀 모양의 꽃이 없는 이 친구는 울산 도깨비 바늘입니다. 이 울산 도깨비 바늘은 수원광교박물관 뒷산에 엄청나게 많이 있어요. 여기도 선생님 옷에 막 붙었죠? 자, 이렇게 우리가 몸에 붙거나 동물의 몸에 붙어서 씨앗을 움직이는 울산 도깨비 바늘을 우리도 한번 씨앗을 한번 퍼뜨려 볼까요? 여러분, 여기를 보세요. 우와, 별이 떨어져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큰 별을 선생님이 하나 잡아보겠습니다. 와, 별처럼 뾰족뾰족하게 크게 생긴 이 친구 이름은 무엇일까요? 이 나뭇잎은 공해에 강해서 가로수로 많이 심는 양버즘 나무입니다. 그런데 양버즘 나뭇잎은 이렇게 크다 보니 그림을 그릴 수도 있겠죠. 그래서 선생님이 미리 한번 그려봤어요. 선생님 그림을 한번 보실래요? 자, 짜잔! 하나, 둘, 셋! 이렇게 했습니다. 선생님이 그린 그림은 눈 스티커도 붙이고요. 매직으로 입도 그렸어요. 그랬더니 멋진 숲속의 요정처럼 보이죠? 이렇게 멋진 요정을 보니 갑자기 선생님 얼굴을 숨길 수 있는 가면을 만들어도 좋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그러면 더 큰 나뭇잎을 찾아서 가면을 만들어 볼까요? 나뭇잎이 어디에 있나? 우와, 미리 찾았죠? 짜잔! 선생님이 보이나요? 이렇게 가면놀이도 할 수 있습니다. 숲에 왔을 때 큰 나뭇잎으로 이렇게 멋진 그림도 만들고요. 가면도 만들어서 재밌게 놀아보기로 해요. 차가운 겨울인데 여기에 초록색 잎이 났어요. 오, 이렇게 숲 위에 초록색 잎이 난 친구는 무엇일까요? 우리나라 소나무랑 어떻게 다를까요? 한번 관찰해 볼까요? 여기에 때마침 딱 걸려 있네요. 자, 리기다 소나무 잎은 이렇게 세 개가 하나로 붙어 있어요. 우리나라는 두 개밖에 없거든요. 그럼 이거를 잎자루를 잡고 선생님이 한번 부드럽게 만져볼게요. 와, 위에서 아래로 만졌더니 오, 부드럽게 잘 가요. 그러면 반대로 한번 잡고 거꾸로 이렇게 만져. 선생님 잘 안 내려가고 뭔가 계속 걸리네요. 왜 이럴까요? 자, 왜 이런지는 손바닥 위에 놓고요. 루페를 갖다 대고, 오, 아, 여기에 특별한 무늬가 있어요. 이것 때문에 부드럽게 내려가지 않나 봐요. 그런데 겨울숲에 오면 지금 숲 바닥에 이런 리기다 소나무 잎이 많이 떨어져 있어요. 이거 가지고 어떻게 놀아볼까요? 자, 선생님이 멋진 거 하나 만들었는데 하나, 둘, 셋 한번 외쳐봐 주시겠어요? 준비되셨어요? 하나, 둘, 셋! 짜잔! 오, 선생님이 마법의 빗자루를 만들었어요. 숲에서 열심히 놀고 난 다음엔 우리가 놀았던 자리는 깨끗이 정리해야 되겠죠? 자, 그런 의미에서 빗자루를 만들어서 숲을 열심히 정리하고 마무리하는 거예요. 그런데 어떻게 만드냐고요? 어려워 보이죠? 어렵지 않아요. 왜냐면 리기다 잎을 다 모으는 거예요. 이렇게 모은 다음에 고무줄로 묶으면 돼요. 고무줄로 묶은 다음에 이런 나무 막대기를 주워서 묶은 데를 이렇게 넣으면 짜잔! 빗자루가 되는 거예요. 너무 쉽죠? 자, 함께 도전해 보기로 합시다. 여러분, 겨울숲 산책을 잘 해보셨나요? 자, 겨울숲에 들어왔을 때 인공새 둥지 상자를 몇 개나 찾았을까요? 선생님이 청소한 건 4개보다 더 많습니다. 우리 친구들도 한번 찾아보시고요. 다음 수원광교박물관 자연과 놀아요에서 선생님을 만났을 때 선생님, 인공새 둥지 상자가 몇 개 있었어요? 라고 얘기해 주기예요. 자, 그럼 다음에 선생님이랑 만나기로 하고 오늘은 여기서 안녕!